아, 여러분들이 예쁘다고 해주셔서 너무너무 좋은데 저 어제 너무 화가 났어요. 쇼미더머니 보셨어요, 여러분들? 저는 당연히 비오가 1등 할 줄 알았어. 지금까지 봤던 비오 무대 보기 전에는 제가 그랬잖아요. 인기 있는 사람들은 항상 3위에서 그친다. 조광일이나 막 베이식 같이 빡센 랩을 하는 사람들이 1등을 가져갔다. 근데 나는 이번에 비오 그 카운팅스타가 너무 세가지고 나는 1등을 할 줄 알았거든? 근데 3등 한 거야. 진짜 너무 빡쳐. 신스가 우승 각이었다고요? 근데 나 솔직히 말하면은 신스님 잘하셔. 잘하는데 이번 무대 두 개 다 별로였어. 굳이 왜 자기랑 비슷한 사람을 넣어서 하는 거지?
안녕하세요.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엠넷TV입니다.
안녕하세요, 엠넷수님.
제목이 너무 자극적이에요.
아유, 제목이 뭐가 자극적이에요? 아, 엠넷TV님. 아, 엠넷 쳐들어가자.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찐 엠넷이야? 아, 아니잖아, 이 개이씨. 뒤질래. 깜짝 놀랐네. 진짜 엠넷에서 나한테 시비 터는 줄 알았네. 자. 어? 진짠데?
오늘 엠넷 트위치 개국인데
오늘 엠넷 트위치 개국했다고요? 어, 아니잖아, 이 개. 아, 죄송해요. 아, 안녕하세요. 엠넷 관계자님. 반갑습니다. 죄송한데 도네로 말해주시겠어요? 아, 채팅이 안 보이네요. 야, 매니저, 그 후원하는 법 알려드려.
마케팅 부서라서 저한테 말씀하셔도
자, 도네로 말해주세요.
누나, 이제 뒷배경 초록색으로 바꾸고 빨리 일어서서 사과하세.
내가 왜? 우리 비오가 3등이잖아. 자, 엠넷 관계자님 말해보세요. 쇼미더머니. 저 비오 때문에 쇼미더머니 시청률 오른 거 사실 아닙니까? 조회수 꿀꺽하신 거 사실 아닙니까?
문화예술계 블랙리스트에 올랐습니다.
아이, 조용히 해봐. 맞잖아. 우리 비오 때문에 우리 비오 카운팅스타 부른 거 엠넷 계정에서 올리셨죠? 그거 조회수 달달하지 않으셨습니까? 아, 3등은 아니지. 아무리 그래도 3등은 아니지. 엠넷에서 광고하는 클럽맨 비오한테 한 대 주세요. 아시겠죠?
제가 죄송합니다.
그쵸? 죄송하죠? 거봐, 내가 죄송한 게 아니야. 그 우리 비오한테 빨리 클럽맨 한 대 보내줘요. 상금은 됐고. 아니 왜 자꾸 우리 비오한테 찰떡아이스 뭐 먹여주는 거야? 아니 갑자기 찰떡아이스 야 이거 너무 쫀득해 이러면서 친구들끼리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났는데 야! 찰떡아이스 초코맛이 너무 진해. 너무 맛있다. 찰떡아이스를 비오한테 계속 먹여줘.
죄송합니다. 유유.
그러면 왜 제목 수정해드려요? 엠넷은 비오에게 찰떡아이스 한 박스를 제공해라. 엠넷은 비오에게 찰떡아이스 한 박스를 제공해라. 되게 쫀득해. 주피디님 엠넷 트위치 채널 개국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방송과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엠넷 개국 트위치 개국 축하드립니다. 저도 팔로우를 해놓을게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하하, 도네로 해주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아니요.